이 영상 보셨죠? 이 영상에 아주 중요한 사실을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중요한 점을 좀 알려드리고 이 방법을 꼭 알아야지 배틀패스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보시면요. 자, 댓글에 마감일은 12월 1일로 되었고요. 미션 1, 2, 3은 3개 다 완료해서 배틀패스 10개, 키트 13개, 총 23개 나눔을 할 거고요. 마감일은 12월 1일 오전 8시에 마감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예시를 보면은 키트를 받을 거면은 키트 이름을 적고, 배틀패스를 받을 거면 배틀패스를 적고, 그 다음에 로블록스 닉네임을 적으라고 했어요. 근데 많은 친구들이 로블록스 닉네임을 안 적고 자기가 받고 싶은 것만 적더라고요. 무조건 로블록스 닉네임 꼭 적어줘야 되는 거 아시겠죠? 여기까지 잘한 친구들이 또 아주 많았어요. 하지만 여기서 댓글을 2개 이상 단 친구들은 당첨이 안 됩니다. 댓글을 2개 이상 단 친구는 여기 예시대로 적은 거 하나만 빼고 다 지워주시길 바래요. 만약에 까까오징 축하해요, 이거 댓글 달고 싶은데 그럼 어떡해요? 그러면 여기 제 댓글에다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댓글에는 괜찮으니까 댓글에다가 다시거나 아니면 여기 자기가 적고 수정하기를 눌러가지고 수정하기로 여기 밑에다가 추가를 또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구독하기 누르셨나요? 자, 구독하기를 하셔서 구독자 정보를 꼭 알려주셔야 되는데요. 구독자 정보는 어떻게 하냐? 자, 유튜브 설정에 들어가서 공개 범위 설정이 있어요. 여기에 보면은 내 구독 정보 모두 비공개, 이게 파란 색깔로 돼 있으면은 구독자 정보가 비공개가 되는 거고요. 이거를 하얀 색깔로 되면은 자신의 구독자가 누군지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. 이거를 하얀 색깔로 해둬야지 까까오징어를 구독했다를 알 수 있으니까요. 이걸 하얀 색깔로 해두셔야 됩니다. 자, 제가 구독한 사람이 이렇게 있는 거를 알 수 있어요. 자, 해야 될 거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키트 배틀패스 닉네임 적기. 두 번째는 닉네임을 2개 이상 적지 않기. 2개 이상 적었다면은 1개 빼고는 다 삭제해주세요. 세 번째, 구독자 정보를 공개를 해주셔야 됩니다. 이 세 가지를 모두 해야지만 당첨돼도 키트나 배틀패스를 얻을 수 있으니까 그 점 꼭 유의해주세요. 만약에 자기가 구독 정보를 공개하기가 좀 껄끄럽다 하는 친구들은 11월 1일 그때 하루만 공개를 해두시길 바랍니다. 까먹고 만약에 공개를 못하면은 못 얻는 거예요. 그 점 주의하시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다음에 또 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여기까지. 다음에 봐요.